우리 심판과 회개라는 어, 말씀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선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날 많은 교회들에게서 어, 사라진 단어가 있어요. 그 두 단어가 뭐냐면 심판과 회개라는 말입니다. 오늘 대부분의 교회에서 사실은 심판을 잘 얘기하지 않죠. 종말을 잘 얘기하지 않고 어, 회개하라는 더 이상 메시지들이 사라졌습니다. 예전에는 한국교회 대부분 우리가 금요기도회나 대부분 기도원에서 많이 외쳤던 말이 회개하라였거든요. 회개하라. 근데 요즘에는 회개하라는 기도를, 그 설교를 거의 많이 안 하죠. 대부분 어떤 설교를 많이 하냐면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향한 계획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에게 은혜 베푸시기를 원합니다. 이런 메시지들이 많아요. 이유가 제가 생각해 봤더니 아, 현대사회가 하나님의 사랑을 잃어버렸고 또 하나님의 은혜를 망각했기 때문에 그러니까 필요하다고 생각한 거예요. 성도들이 하나님의 사랑에서 많이 떠나 있고 좀 하나님의 은혜 없이 살아가는 것 같아서 그래서 많이 어, 이런 메시지가 나오는구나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밸런스가 깨질 만큼 이런 메시지들로 가득해요, 보면. 근데 그거는 교회가 이제 더 이상 하나님이 원하는 메시지보다는 사람들을 많이 보고 이제 설교를 하기 시작하는 거죠. 하나님께서 성도들에게 주기를 원하는 메시지, 이들이 바로 서며 하나님 앞에 돌아오며 회개하라는 메시지보다는 성도들의 마음을 계속 이렇게 해줄 수 있는 메시지 쪽으로 간다는 거예요. 어, 사실은 다 중요해요. 하나님의 사랑도 중요하고 은혜도 중요한데 교회는 균형이 있어야 됩니다. 밸런스가. 하나님의 사랑도 있고 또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확고한 가르침도 있어야 되고 은혜도 가르쳐야 되지만 종말과 심판에 대한 말씀도 있어야 되는 거죠. 근데 사실은 교회에서 계시록 설교 잘 안 듣잖아요. 못 듣잖아요. 왜냐하면 종말에 대한 얘기들을 잘 안 하려고 그래요. 두려움을 줄까 봐, 공포감을 줄까 봐. 우리는 이제 새벽마다 아침마다 우리는 큐티를 이제 요한계시록 하고 계셔서 사실은 교회가 어, 잃어버리면 안 됩니다. 하나님께서 교회에 주시기를 원하는 여러 교회가 건강하게 성장하기 위해서는 어, 하나의 음식만 먹으면 그 밸런스가, 영양이 불균형해져요. 깨져요. 예를 들어서 내가 아무리 밥을 좋아해도 계속 탄수화물만 먹으면 어떻게 돼요? 네, 밸런스가 깨져요. 아무리 고기가 맛있어도 계속 고기만 먹으면 어떻게 돼요? 그것도 밸런스가 깨져요. 내가 아무리 채소를 좋아해도 계속 야채만 먹으면 어떻게 돼요? 그것도 사실은 밸런스가 깨져요.
전체적으로 다 맞춰서 해야 돼요. 팔십 년대, 칠십 년대 한국에서는 어떻게 해요? 정말 열심히 기도하고 대부분의 설교가 믿으면 병 낫고 혹은 부자 되고 뭐 이런 약간 좀 잘 되는 쪽, 그만큼 사회가 힘들었다는 얘기죠. 근데 오늘날의 설교를 보면, 이렇게 제가 설교를 보면 목사님들 설교가 대부분 내면 세계에 대한 이야기 혹은 평안에 대한 이야기, 우리가 좀 평안해야 됩니다, 혹은 불안해하지 마십시오, 이런 설교가 되게 많아요. 근데 그 이유는, 근데 그분들이 원인 파악할 때 옛날에는 돈이 없었으니까 칠십 년대 팔십 년대는 한국이 경제적으로 되게 어려웠으니까 예수 믿으면 부자 된다는 얘기를 많이 하는 것 같은데, 요즘에는 경제력은 좀 좋아졌는데 뭐가 대신에 많아요? 스트레스, 정신적인 문제가 너무 많은 거죠, 현대인들에게. 그러니까 하나님 믿으면 평안해진다, 하나님 믿으면은 우리가 마음이 뭐 좋아진다, 이런 얘기들을 너무 많이 하는 거예요. 필요는 한데, 그죠? 필요는 한데 사실은 조금 너무 설교가 심리학적으로 흘러버리는 경향들이 생기는 거예요. 다 우리의 인간들의 마음을 터치하려고 필요하다는 얘기는 제가 드려요. 근데 그런 거, 그러니까 뭐 정말 현대는 그런 스트레스 이런 게 많은 거죠. 그런데 어, 그러니까 요즘에 보면 뭐 심리 상담 이런 얘기들도 현대 되게 많이 나와요. 상담하시는 분들 뭐 이런 되게 많이 나와요. 그 얘기는 현대인들이 그만큼 이제 정신적으로나 내면에 이런 거에 많이 눌려 있다는 얘기죠. 예전에는 별로 그런 건 없었죠. 아무것도 없어도 그냥 아이들 많이 낳아도 바깥에 뛰어놀으라 그러면 아이들이 별로 스트레스는 없어요. 먹고 살 게 없어서 정말 그랬지. 근데 요즘 아이들은 대부분 스트레스에 눌려 있음이 보이잖아요. 경제적인 것도 물론 있지만 정말 뭔가 삶의 경쟁에 눌려 있다는 게 보인단 말이죠. 그래서 그런지 더 이상 교회에 하나님의 뭐 심판이나 하나님 앞에 회개나 혹은 하나님 앞에 우리가 더 내야 되는 헌신이나 순종 이런 메시지들보다는 하나님의 은혜나 하나님의 사랑이나 하나님의 평안이나 보호하심, 하나님 여러분 지켜줄 겁니다, 뭐 이런 얘기들이 설교가 대부분을 차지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 더 이상 교회 안에 심판과 회개는 진짜 많이 사라져버린 것 같아요. 그럼 심판과 회개 설교는 주로 어디서 많이 해요? 이제 이단 가면 많이 하죠. 이단 <laughs> 가면 이제 아 한단 말이죠. 근데 요즘에는 이단 교회들도 심판과 회개를 거의 외치지 않는 것 같아요. 그 얘기는 뭐예요? 옛날에는 대부분 이단들이 그렇게 했거든요. 뭐 조금 이상한데요.
뭐 안 들으면은 막 죽는다 뭐 이러고 뭐 심판받고 불이 내려왔어 막 이렇게 하고 막 이렇게 할 텐데, 요즘에 이단 교회들도 별로 안 그래요. 왜 그럴까요? 그들도 배가 불렀다는 얘기예요. 성도들이 많아지고 <laughs> 교인들이 많아지니까 더 이상 심판 이게 아니라 그들도 그들에게 막 이걸 해주려고 막 이렇게 은혜 은혜 은혜를 하고 있는 거예요. 제가 아주 그 신기한 현상을 봅니다. 그런데 교회가 잊지 말아야 될 본질이 있어요. 본질. 우리가 꼭 잊지 말아야 될 본질. 뭐냐면 교회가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들이는 곳인데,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들이기 전에 그 앞에 먼저 우리가 선행되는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 우리가 우리 안에 있는 죄를 먼저 정리하는 작업. 물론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받아들여서 하는 거지만 우리의 내면을 정리하는 작업, 하나님을 모시기 전에 우리의 내면을 정리하는 작업이 필요한 거죠. 우리가 가는 이 방향의 길을 하나님 앞에 딱 정하는 그 작업이 선행이 되어야 됩니다. 중요한 거는 은혜도 중요한데 죄를 먼저 해결하는 게 훨씬 중요하거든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내 죄가 끊임없이 날마다 하나님 앞에 씻어지는 것. 우리가 예배 때, 요즘에 우리가 주일날 보혈 찬양을 안 불러서 그렇지, 너무 뭐 예배가 복잡하다 그래서 제가 보혈 찬양을 안 불러서 그렇지, 원래는 제가 꼭 예배 순서에 보혈 찬양을 넣었잖아요. 그 이유가 뭐냐면 사실은 예배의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우리가 죄사함을 끊임없이 경험해 나가는 게 예배의 과정 중에 하나 있어야 되거든요. 이게 성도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모든 예배에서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우리의 죄가 사해지고 그거에 대한 은혜와 감격이 그 다음에 따라오게 되는 이 경험을 해야 되는 거예요, 사실은. 그런데 어느샌가 죄 이야기를 하지 않고 어느샌가 하나님의 심판 얘기를 하지 않고 우리는 죄가 내 날마다 쌓이는데도 여전히 은혜와 사랑 이야기만 한다. 그래서 예전에 제가 신학교 때 저희 교수님이 그 얘기 하셨어요. 오늘날 교회가 많이 타락했는데 그 중에 특징적인 게 하나가 더 이상 도둑질하지 말라 이런 얘기를 안 한대요. 그러니까 도둑이 왔어요. 도둑이 왔으면, 도둑이 앉아있으면 도둑인 줄 알면 뭐라고 설교해야 돼요? 네 이웃의 물건을 탐하지 말라 이렇게 설교를 해야 되잖아요. 그런데 그렇게 설교를 안 하고 어떻게 설교를 한대요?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이렇게 설교를 한다. 이게 교회가 타락한 징조라는 거죠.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십니다가 틀린 거예요? 아니죠. 너무나 위대한 메시지잖아요. 하나님이 당신을 사랑하신다는 게 너무나 위대한 메시지잖아요. 이게 틀리진 않죠. 이거는 최고의 메시지죠.
그런데 지금 그게 아니라 강단에서 선포되는 메시지는 성도들의 상태를 보고 그가 만약에 죄를 범한 상태라면 사랑을 말할 게 아니라 먼저 뭘 말해야 돼요? 하나님의 심판과 하나님의 정의, 하나님 앞에 회개해야 될 걸 먼저 말해야 되는 거예요. 그가 눈물을 흘리고 아, 내가 죄인이구나라고 막 고백할 때 그 다음에 뭐 어떻게 선포해야 돼요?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형제여 걱정하지 마시고, 이래야 된단 말이죠. 그런데 오늘날에 제가 아직도 그 교수님의 메시지가 아직도 잊혀지지 않아요. 오늘날의 교회들이 타락해서 더 이상 성도들에게 당신은 죄인입니다, 당신은 거짓말하면 안 됩니다, 당신은 도둑질하면 안 됩니다, 이런 설교를 안 한다는 거예요. 무조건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그래서 예수께서 뭐라고 그래요? 성전을 보고 너희가 강도의 소굴을 만드는구나, 이렇게 하셨잖아요. 그때 그분 목사님 성, 그, 어, 교수님의 설교가 그거였어요. 교회가 강도의 소굴이 되어가고 있다. 그러니까 교회가 오늘날 더 이상 죄 짓지 말라, 도둑질하지 말라, 그러니까 강도들이 와서 교회 와서 평안함을 느끼는 거예요. 강도들이 교회 와서 회개를 하고 가야 되는데 말씀을 듣고 눈물을 흘리고 아, 내가 죄인이구나, 내가 하나님 앞에서 죄인이구나 깨닫고 하나님 내가 예수의 피로 이 죄가 사해져야 됩니다라고 고백하는 게 아니라 강도가 교회 와서 은혜 받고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교회 와서 은혜 받고 나가서 또 어떻게 해요? 또 강도짓을 하는 거죠. 여러분, 중요한 거 있어요. 하나님 사랑이시죠. 하나님은 은혜로, 은혜가 자비가 많으시죠. 그런데 그 하나님의 은혜와 자비 앞에 반드시 먼저 선행돼야 될 것이 뭐냐면 우리가 끊임없이 주님 앞에서 죄인임을 인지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 죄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길을 막지 아니하도록 우리가 모든 예배마다 주님 앞에 내가 내 죄를 주님 앞에 내어놓고 그 다음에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과 그 피를 받아들여야 되는 거죠. 여러분, 오늘 본문에 보면 사도 요한이 첫 사역을 시작한 내용이 나옵니다. 여러분, 이 아, 세례 요한이 첫 사도 사역을 시작한 내용이 나옵니다. 이 세, 세례 요한이 이 사역을 시작하면서 첫 번째로 외친 외침이 뭐예요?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그러니까 천국을 맞이하려고 할 때 그 앞에 전제가 뭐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회개가 필요하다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천국에 들어가기 위해서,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기 위해서 그 앞에 뭐가 필요하다? 네, 회개가 먼저, 회심이 먼저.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시작하시면서도 첫 번째 하신 말씀이 그거예요. 회개하라.
여러분, 천국을 가고자 하는 자에게는 먼저 회개가 그 앞에 선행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회개의 원래 의미는 뭐예요? 제가 회개에 대해서 몇 번 말씀드렸는데, 회개하자 그러면 한국 분들은 예전에 많이 울었어요. 울었어요. 근데 사실은 회개의 뜻에는 우는 건 없어요. 회개에는 좀 더 결단 쪽에 더 의미가 많아요. 회개는 뭐냐면 가던 길을 바꾸는 거, 방향을 바꾸는 거, 마음을 바꾸는 거, 생각을 바꾸는 거. 그래서 히브리 말로는 원래 이 회개라는 단어의 뜻이 슈브입니다. 슈브. 슈브는 정확하게 내가 지금 가고 있는 이 길을 돌이키는 거를 슈브라 그래요. 그러니까 진짜 내가 행동하는 거예요. 내가 가고 있던 이 길이 어? 하나님 앞에 가는 길이 아니네. 저쪽이 하나님 앞에 가는 길이네. 그러면 돌이켜서 하나님 앞에 가는 거를 회개라 그래요. 그러니까 우는 거하고 관계가 없어요. 사실은 안 울어도 돼요. 옛날에는 불 꺼놓고 계속 울렸잖아요. 근데 그게 꼭 틀렸다는 건 아닌데, 원래 회개의 정확한 거는 내가 가던 길을 의지적으로 판단하고 깨달아야 돼요. 아, 이 길이 지금 하나님이 원하는 길이 아니네. 그러면 하나님이 계신 그 길을 향해서 내가 돌이켜야 된다. 이게 회개입니다. 헬라 말로는 메타노이아인데 요거는 조금 내면적인 게 더 많아요. 아까 슈브는 무슨 뜻이라고 그랬어요? 진짜 내가 실제 가던 길을 돌이키는 거라고 그랬잖아요. 근데 헬라어에서는 조금 다른, 다른 게 우리의 마음을 바꾸는 것, 혹은 우리의 생각을 바꾸는 것, 특별히 인식의 변화. 그러니까 내가 아예 내가 생각 어떻게 살아야 되냐, 내 삶의 철학을 바꾸는 거죠. 예전에는 아까 뭐 강도가 왔든 도둑이 왔든 이렇게 훔치면서 사는 걸 당연하게 생각했는데, 와서 설교를 들었더니 와, 내가 이렇게 살면 안 되겠네 하고 첫 번째 뭐가 회심하는 거예요? 마음이 회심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나가서 실제 삶을 바꾸는 거예요. 이게 사실은 회개라는 거죠. 회개. 그래서 메타노이아와 슈브가 오늘날 결합된 상태를 교회에서는 회개라 그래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려면, 천국을 경험하려면 그 전에 반드시 내 마음과 생각을 바꾸고 내 삶을 변화시켜서 내 삶을 주님이 원하는 그 길로 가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이 회개가 이루어지지 않으면 사실은 그러니까 내면이 바뀌지 않고 삶이 바뀌지 않아도 우리가 괜찮은 크리스천인 척을 할 수는 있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겉의 형식으로 바꿀 수 있다는 거예요. 교회는 사실은 그래서 어, 성도들을 파악할 때 내면으로 성도를 파악하지는 않아요. 교회는.
그러니까 우리가 성도라고 할 때 저 사람이 예수를 믿은 사람을 물론 우리가 묻긴 하지만 그 사람을 성도라 하기보다는 교회는 정확하게 기준이 있죠. 누구를 성도라고 그래요? 세례를 받은 사람을 성도라고 그래요. 이게 기준이에요. 그가 진짜 예수를 만났는지 천국을 경험했는지 보다는 사실은 그가 물 세례를 받으면 우선 성도라고 인정해주고 성도 안에 모든 권한을 주죠. 그러니까 내가 사실은 예수를 안 만나고 죄에 대한 고민이 없어도 나는 점점 점점 겉모습은 크리스천처럼 되어 갈 수도 있어요. 세례도 받고 집사도 될 수 있고 이렇게 바꿀 수 있어요. 그러면 그 모습이 하나님이 원하는 모습이냐? 그렇지는 않다는 거죠. 하나님은 뭘 원하시는 거예요? 우리의 마음이 바뀌고 우리의 생각이 바뀌고 우리의 삶이 바뀌는 것. 이게 바뀐 다음에 그 다음에 뭘 하기를 원해요? 사실은 세례도 직분도 하나님 앞에 여러 가지 내가 하나님의 뭐 사역자로 종으로 서는 이 모든 것들이 이루어지기를 원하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은 우리의 내면이 진짜 하나님 앞에서 그렇게 바뀌기를 간절히 원하신다. 이거예요, 이거. 오늘 본문에 굉장히 특이한 사건이 사실은 벌어집니다. 세례 요한이 이 회개를 선포합니다. 그리고 회개를 선포했더니 사람들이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면 죄를 자복하고, 그러니까 자기가 죄인이라는 걸 고백하고 물가로 나와서 요단강가로 나와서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례 요한이 굉장히 유명해지기 시작한 겁니다. 굉장히 나이스한 이 사람이 지금 어, 유대 전체를 휩쓸 만큼 유명한, 아주 유명한 선지자들이 더 이상 나오지 않는 때 마지막 선지자 역할을 하는 거예요. 굉장히 유명한 사람이 되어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때 어떻게 해요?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이 온 겁니다. 어떻게 해요? 세례를 받으려고. 이때 세례 요한이 뭐라고 말을 했을까요? 보통 우리는 뭐라고 그럴까요? 그렇게 하면 잘 오셨습니다. <laughs> 잘 오셨습니다. 진짜 잘 오셨습니다. 이러고 하, 여기 구원의 길이 여기 세례에 있어요. 하, 그죠? 왜냐면 어쨌든 세례라는 거는 죄를 씻는 거니까. 죄 씻고 구원을 받으면 되잖아요. 하, 구원의 길이 여기 있어요. 이러면 될 텐데 세례 요한의 반응은 놀랍죠. 그렇게 안 했어요. 세례 요한이 뭐라고 그랬어요? 뭐 여러분 다 아시는 굉장히 유명한 말을 하잖아요. 그들을 보고 갑자기 뭐라고 그래요? 독사의 자식들아. 이게 이제 한국어 성경이 그렇게 돼 있다 보니까 사실은 이 원래 말뜻을 정확하게 전달하지 못하는데, 원래 헬라어를 보면 굉장히 그 강세라고 강조가 되어 있는 단어입니다. 게다가 원어가 이렇게 지금 독사의 자식이 아니고 정확하게는 독사 새끼들아, 이겁니다. 독사 새끼들아. 그러니까 욕한 거예요. 욕한. 그러니까 세례를 잘 주다 말고 <laughs> 갑자기 세례 요한이 욕한 거예요. 야, 이 사탄의 자식들아, 이 사탄 새끼들아, 이런 거예요. 독사라는 건 히브리 말로는 사실은 사탄을 상징하니까, 뱀을 상징하니까, 야, 이 사탄 새끼들아, 이렇게 한 거예요. 이해가 돼요? 세례 잘 주다가. 그리고 그 다음에 뭐라고 그러냐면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어라. 그러니까 너희가 이 세례라는 걸 받고 물세례라는 걸 받고 마치 구원받은 자처럼 행세하려고 하지 말고, 하나님의 복받은 자처럼 행세하지 말고, 먼저 그 앞에 뭐예요? 회개. 그리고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어라. 야, 이거 좀 헷갈리죠. 은혜를 받아야 열매를 맺는 거 아니에요? 은혜를 받아야 열매를 맺지. <laughs> 죄사함을 얻고 난 다음에 열매를 맺지. 그런데 여기서 말하는 거는 세례 자체를 열매로 보는 게 아니라 형식으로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회개가 주님을 마음으로 받아들이는 거잖아요. 변화되고 주님을 마음으로 받아들여서 내가 죄사함을 받았다라는 그 열매가 나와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니네가 세례 받을 생각을 해요. 그런데 그런 건 하나도 없는데 와서 세례 요한 유명하니까. 왜냐하면 나중에 그 헤롯 왕한테까지 가잖아요. 세례 요한이 가서 왕한테 조언할 만큼의 굉장한 정치적인 파워를 가지게 된단 말이죠. 그러니까 세례 요한은 이스라엘에서 거의 top tier급 유명한 사람인 거예요. 지금 그 사람한테 세례 받은 것만으로도 유명해질 수 있는 거예요. 왕이 못 죽인단 말이에요. 왕이 못 죽여요. 그러니까 이 술수로 죽이잖아요. 헤로디아를 통해서 소원 하나 들어달라고 춤춰서 나중에 헤롯을 죽이잖아요. 아니, 저 헤롯, 세례 요한을 죽이잖아요. 그러니까 세례 요한은 당시에 굉장히 영향력 있는 사람입니다. 종교인으로서 실제 정치에까지. 그러니까 그 마음속에 죄를 이렇게 어떻게 하려는 마음, 하나님을 만나려는 마음이 없이 그냥 가서 형식을 얻으려고 한 거예요. 그러니까 세례 요한이 뭐라고 그래요? 이 독사, 이 사탄의 자식들. 어, 굉장히 무서운 말을 하죠. 굉장히 무서운 말을 하죠. 뭐가 먼저 바뀌어야 된다? 내면이. 너희가 먼저 회개하는 거예요. 사실은 이 메시지를 들으면 우리가 조금 당황할 수 있지 않을까요? 왜 이렇게 세게 말할까? 오늘날 우리에게 필요한 메시지는 뭔데? 은혜 메시지인데. 오늘날 우리에게 필요한 메시지는 뭔데? 사랑 메시지인데. 아니, 하나님 사랑 아니야? 아니, 바리새인이든 사두개인이든 하나님 사랑으로 안아주고 차근차근 해가지고 바꾸면 되지. 굳이 뭐 독사새끼라고 말을 해, 해야 되겠어? 우리 생각에 그럴 수 있잖아요. 그런데 세례요한은 어떻게 해요? 아니라는 거죠.
중요한 거, 오늘날 교회가 균형을 잃어버리면 하나님의 뜻과 다르게 갈 수 있어요. 예전부터 그랬습니다. 예전부터. 제가 대학교 다닐 때도 이런 설교를 하면 우리 청년 선배들이 되게 힘들어했어요. 우리 목사님은 진짜 너무 잘 모르는 것 같아요. 우리가 일주일 동안 어떻게 힘들게 살고 왔는데 어? 우리를 좀 위로해주는 메시지야. 제 주변에서 맨날 그 말하는 선배들이 있었어요. 이해도 돼요. 그래, 일주일 동안 얼마나 힘들었겠어. 그러니까 교회 나온 것만도 잘했다고 하고 칭찬해주면 좋지. 근데 그거는 성도들의 바람이잖아요. 성도들의 바람이죠. 근데 하나님도 과연 그거를 원하시는가? 하나님은 과연 어떤 걸 원하시는가? 우리가 때로는 우리를 하나님이 찌르기를 원하시기도 하고, 때로는 하나님 우리를 위로하기도 원하시기도 하고, 그렇단 말이죠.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요? 우리 입장에서는 하나님께서 주신 메시지가 지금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그 말씀을 믿고 어떻게 받아들이면 돼요? 아멘. 그래서 받아들여서 때로는 위로를 받을 땐 내가 위로를 받고, 때로는 어떻게 해요? 하나님 회개하라 그러면 내가 잘못할 게 뭐가 있는가 살펴보고 내 죄를 고하고 주님 앞에 내 마음과 생각까지 바꿔서 나아가면 되는 거죠. 이게 이제 우리에게 필요한 겁니다. 오늘날 많은 교회들이, 많은 신자들이 회개와 심판을 관심이 없어요. 그러니까 점점점 두려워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요한계시록 읽는 거를 굉장히 불편해합니다. 요한계시록보다는 주로 어디를 읽고 싶어해요? 네, 마태복음을 읽고 싶어하죠. 주로 산상수훈을 읽고 싶어하죠. 좀 더 은혜를 받고 싶어하고 팔복을 읽고 싶어하고 종말이나 심판이나 이런 거는 별로 읽고 싶어하지 않아요. 그런데 마태복음도 필요하고 요한계시록도 필요하다. 주님은 말하는 거예요. 뭐가 중요한가? 너가 하나님 앞에 성장하기 위해서는 가장 중요한 그 죄, 하나님 만나는 거, 이것부터 하라는 거죠. 여러분, 배를 운행하고 있는 선장이 앞에 암초가 있는 것을 봤습니다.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잠자고 있는 선원들을 깨워서 알려줘야 될까요? 선장이 뭐부터 해야 될까요? 야, 배에 먼지가 너무 많아. 청소해. 대청소 시작. 이래야 될까요? 야, 니네 이렇게 배가 너무 어질러졌어. 정리정돈해. 이래야 될까요? 여러분 보세요. 잠자는 선원을 깨워서 알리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고, 배에 먼지가 많은 거 청소하는 것도 중요하고, 배가 물건이 막 흐트러져 있으니까 정리정돈하는 것도 중요하잖아요. 다 중요해요. 근데 지금 우리가 죄를 향해서 나아가고 있다면, 죽음을 향해서, 암초를 향해서 나아가고 있다면 뭐를 해야 되는 거예요? 내가 가던 이 길을 돌이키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이 원하는 길로 가는 것이 신자의 모습이지, 왜 정리를 안 합니까? 왜 어, 먼 청소를 안 합니까? 그게 안 중요하다는 뜻이 아니에요. 왜 안 중요해요? 다 중요하죠. 근데 지금 주님이 나에게 원하는 게 뭐냐? 어쩌면 우리가 주님께서 우리에게 지금 원하는 게 너의 지금 삶을 돌아보라. 너가 가고 있는 길을 돌아보라. 너가 지금 혹시 주님 앞에서 죄를 범하고 있지는 않은지 뭐 돌아보라. 이 밤에 주님께서 우리에게 그 메시지를 주셨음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렇다면 어떻게 해요? 돌이키라는 거예요. 회개하라는 거예요. 회개하는 자에게는 뭐가 있고? 주님의 복이 있고, 회개하지 않으면 놀랍게도 심판이 있는 거예요. 결국 그 암초를 향해서 나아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신앙을 돌아봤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나는 나에게 어떤 메시지가 필요한가? 주님께서 혹시 이 밤에 우리에게 회개하라는 메시지를 주고 있지는 않습니까? 그렇다면 듣고 우리가 가고 있는 방향을 조정을 해서 주님이 계신 십자가를 향해서 우리의 믿음의 방향을 조정해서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 안에서 하나님의 위로와 하나님의 복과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그 다음에 채워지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의 내면을 살피고 삶을 살펴서 주님께서 허락하신 생명의 길이 우리 앞에 대로가 되어서 펼쳐지게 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